반찬가게 하는 친정엄마의 반찬을 시어머니께서 매주 가져다 달라고 하십니다. 엄마, 이런 거 안 챙겨줘도 돼. 손님한테 팔아야지. 했지만
됐어. 너 이쁨 받으라고 드리는 거야. 어여 가져가.
그 뒤로도 엄마 성화에 못 이겨 시어머니께 반찬을 종종 가져다 드렸는데 시어머니는 반찬을 드셔보시곤
어휴, 이건 너무 짜다. 요즘은 저염으로 해야지. 이래서 손님들이 사겠니?
하시는 겁니다. 그 후 며칠 뒤 시어머니께 전화가 오더군요.
이번에 떡갈비랑 간장게장 좀 가지고 올래? 아범한텐 말하지 말고. 아, 그리고 저번엔 내가 짜다고 한 건 이번엔 사돈이 간 좀 제대로 했는지 몰라.
하시더라고요. 저는 왠지 속상한 마음으로 부탁하신 반찬을 또 가져다 드렸죠. 그런데 며칠 후 시아버님이 남편에게 반찬 사진을 보내며
사돈은 역시 손맛이 아주 좋으시네.
하신 겁니다. 남편은 바로 어머니께 전화를 걸어
엄마, 앞으로 반찬 값은 엄마 용돈에서 따로 뺄게요. 우리 집에서 해드리는 거 하나 없는데 장모님 반찬 공짜로 먹으면 안 되죠.
어머님께 반찬 값을 받을 생각은 없었지만 어느새부턴가 당연하게 생각하신 시어머니. 저희 남편의 말이 속이 다 시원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